네, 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보라색 보니 스킨. 이게 저죠. 예. 아무리 오프닝에 보니가 아무리 깐진하게 나왔다고 해도 정석은 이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무엇을 해볼 것이냐. 제가 예전에 애드온 리, 리뷰한 거 기억나시나요? 예, 여러가지 애드온, 뭐 스폰지밥이나 뭐 티렉스, 뭐 공룡, 공룡이나 그런 거를 연구소에서 리뷰를 했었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clears throat> 이번에 또 따끈따끈한 새로운 애드온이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지금 제 뒤에 뭔가가 보이는데 스폰알들이죠? 하지만 이거는 나중에 리뷰를 하기로 하고요. 일단은 이 애드온 이름이 무엇이냐, cave update addon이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 그 리벤톤님 유튜브에 가시면은 일 점 십오 점 영인가 거기서 동굴 업데이트 한다고 마인크래프트 제작자가 그렇게 말했다고 나와 있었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누군가가 동굴 업데이트가 나온다면 아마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하고 이런 애드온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리뷰를 많이 했는데 한국에는 리뷰 영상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가 한국 최초로 이 애드온을 리뷰를 하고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건 아까 말했듯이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일단 여기 연두색 상자 안에 있는 블록, 새로 나온 블록들부터 보시죠. 블록이 없네. 잠깐만요. 일단 블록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것들이거든요. 일단 이거 상자에 좀 넣어봅시다.
빠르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쿠, 이건 많아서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자, 다 넣었습니다. 이제 차근차근 블럭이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이 첫 번째 블럭부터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일단 요거의 이름은 Desert Stone, 말 번역을 하면은 사막돌이란 뜻이에요. 예, 사막에서 발견된 돌인 듯 하고요. 사막 동굴에서. 자, 한번 설치를 해보면은 그냥 돌입니다. 모래 색깔 돌이에요. 자, 다음. 요거는 진짜 사막에서 발견하면 개꿀인 Desert Diamond Ore. 한번 캐봐야 되나? 곡괭이로 한번 캐볼게요. 아무것도 안 나왔다는 전설. 자, 다음은 Prismarine 크리스탈 광석. 말 그대로 그 바다 업데이트에서 나오는 prismarine이 광석으로 나온 거예요. 자, 다음. 이거는 순수 prismarine 광석이고, 요거는 사막, 음, Desert Redstone Ore. 요거하고 요거. 뭐 블록 여기까지는 뭐 볼 게 없는데 청금석이랑 석탄도 있고요. 요게 참 의문입니다. 뭐냐면 뭔가 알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부숴보면 양털 소리가 나거든요. 양털 부순 소리가 나는데 이게 뭘까? 요거는, 그리고 요거는 정체불명의 아이템. 오, 이게 뭐야? 뭔가 요, 아, 요거다. <clears throat> 요 hopper처럼 생겼는데 돌이에요. <laughs> Hopper 돌인가? 그리고 마침 이것도 있네. 아이스 스톤, 얼음, 얼음돌. 단단한 얼음보다 더 단단한 아이템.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얼음돌. <laughs> 자, 다음 정, 이것도 정체불명의 초록색 블록인데 이거는 요, 이름이 Mushy stone? 뭔가 동, 돌에, 돌에 그 덩쿨이 그려져 있고요. 자, 이건 다 봤고, 자, 이제 대망의 몬스터를 볼 차례입니다. 여기 일곱 가지의 몬스터가 있는데, 아니, 모발이 있는데, 첫 번째 알부터 소환해볼게요. 여기 자연 쪽에 있거든요. 자, 파괴수 말고도 또 뭔가가 있습니다. 자, 요거부터 소환해볼게요. 뭔가 알 같은데, 오! 거미가 스폰이 됩니다. 아기 거미예요. 아기 거미가 스폰이 됐고요. 자, 다음. 예, 이건 아기 거미가 스폰되는 거미 알이에요. 자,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자, 한번 봅시다. 이거는 언데드 마이너라고 되어 있는데, 죽은 광부인가? 좀비 광부? 아, 스켈레톤 광부. 주민의 뼈인데요, 이거. <laughs> 세계 최초로 주민의 뼈를 발견함. <laughs> 자, 다음 spawn spiderling. 아, 이거 아기 거미네요. 여기 알에 나왔던 아기 거미. 귀엽네. 잉. 자, 그리고 다음 부, 불드 스파이더.
뭐지? 오! 뭐야 얘? 얘는 좀 크네요. 아, 여기 좀, 좀 좁구나 친구야. 헐, 등에 아기 거미를 업고 다녀. 징그러운데? 이거 앞에 심약자는 시청하지 말라고 해야겠는데요. 거미가 너무 리얼하게 생겼잖아. 막 아기 거미를 흩뿌리고 다니는데? 어우 징그러, 어우 징그러. 다음, 다음. 자, 다음은 뭔가 사람 모양의 스폰하는데요. Trapped miner? 이건 그냥 광부인데? 아! 거미줄의 무긴 광부구나. 이거를 한 번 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광부가 나옵니다. 눈썹이 참 매력적이시네요. 죽으세요. 자, 다음. 음, 다음은 음, Bristol spider? 오, 조금 그냥 거미 같은데 파란색이 섞여 있어. 아, 잘못, 잘못 스폰했잖아. 에이씨, 모르겠다. 자, 다음은 Coral Crawler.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스폰 해볼게요. 오, 얘도 좀 징그러운데? 약간 좀벌레 같은데 검은검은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일곱 마리의 스폰 알들이 있습니다. 그나저나 이 거미는 진짜 징그럽네. 어휴 징그러. 어휴 징그러. 아우 징그러. 자, 그리고 요거 일곱 마리가 다가 아니에요. 여기 있는 일곱 마리가 다가 아니고 진짜 끝판왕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최초로 공개합니다. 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그 Coral Crawler 다음은 스파이더 무식이라고 돼 있는데 잠깐만요. Spider matriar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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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spider matriarch라고 부를게요. 뭔가 스폰 알 앞에 뭔가 노란색이 있는데 스폰 알이 한번 소환해 볼게요. 끝판왕. 오, 소환했더니 이 알이 점점 커지는데? 뭐야, 뭐 폭발하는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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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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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뭐냐, 얘. 헐. 헐, 얘 진짜 징그러워. 헐. 와, 고퀄인데 애드온이? 진짜 리얼하잖아, 얘는. 뭔가 비지엠이 흘러나오는데요. <laughs> 뭐야, 어디 갔어? 어, 얘 텔레포트도 하네. 야, 씨. 요거는 심약자가 진짜 쫓아가면 안 되겠다. 진짜 너무 리얼한데요? 아. 지금 리뷰한 이건 나도 지금 땀이 지금 줄줄 흘렸는데. 오야, 진짜. 얘는 진짜 징그럽다. 지. 한번 잡아볼까요, 얘? 안 되겠다, 그냥 마칠게요. <laughs> 시간이 다 됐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아주 징그러운 addon, cave update addon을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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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제가 얘가 제일 저를 죽이는지 테스트 좀 해보고 마무리를 짓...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오, 뒤에서, 뒤에서 오긴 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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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잼 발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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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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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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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안 돼, 안 돼. 아, 아.